강원도를 중심으로 활약했던 의병장과 독립운동가는 적지 않지만 이들을 기리는 기념관은 없습니다. 이 때문에 후손들은 강원도가 아닌 다른 지역의 독립운동 기념관에 자료를 기증하고 있습니다. 이병선 기자입니다.
원윤현 씨는 최근 천안 독립기념관에 자료를 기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. 천팔백구십오 년 을미의병 때 이천 백현 전투를 승리로 이끌었던 외증조부 지비당 김태원 선생의 문집과 영정 등 열세 점입니다. 영인본으로 출간된 지비당 유고 원본을 비롯해 당시 의병 활동을 세세하게 기록한 문서들이 포함돼 있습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건국훈장 독립장이 추서된 뒤 원 씨는 기념사업회를 만들어 귀중한 자료들을 보관하려 했지만 자금 문제에 가로막혔습니다.
돈이 많고 자손이 많은 사람들은 기념사업회를 후손들이 하는데 그 대가 다 끊기고 남아있는 자손들도 배부르지 못하고 배고프고 배고프게 살아.
지역 박물관에서 자료 기증 요청을 받긴 했지만 선대 자료들이 보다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특화된 기념관을 택했습니다. 문서 형태의 자료들은 별도 번역을 거쳐야 하는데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연구 인력이 전국적으로도 매우 적기 때문이기도 합니다.
주로 이제 학교 쪽 사회교육 쪽에 부탁을 하면 그분들 다 꾸려요, 또 그런 분들은 또. 따로는 없죠, 따로는. 아마 어디든 그럴 것 같은데요.
상황이 이렇다 보니 후손들은 도내 독립운동 자료를 독립기념관이나 타 지역 독립운동 박물관에 기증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도내 독립운동 역사를 체계적으로 정리해 기념관을 건립하자는 움직임이 있지만 가시적인 결과는 없습니다. 역사를 조망할 수 있는 귀중한 사료들이 마땅한 대접을 받지 못하면서 강원도가 역사 바로 세우기에 있어서도 뒤처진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엠비씨 뉴스 이병선입니다.